일자목에 좋은 경추 베개 추천해드릴까요? 그런 베개는 없습니다. 무슨 황당한 소리를 하느냐 싶죠? 일자목이 있어서 목이 아플까요? 아니요, 그 반대입니다. 목이 아프니깐 목 통증을 보상하기 위해 환자 스스로 통증이 생기지 않는 일자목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이걸 인위적으로 외력을 가해서 C자로 만들려는 모든 시도는 실패하게 됩니다. 이 사실을 현대의학은 모르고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어떤 의사나 물리치료사도 모르고 있습니다. 책에서 저처럼 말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으니깐요. 가령 한쪽 발목을 삐면 왜 절뚝거리면서 걷죠? 아프니까. 맞습니다. 아프니깐 절뚝거리면서 걷는 겁니다. 절뚝거리면서 삔 쪽 발목의 통증을 보상하기 위해 체중을 분산시키는 자연스러운 행위입니다. 목이 아프면? 네, 맞습니다. 턱을 당겨서 일자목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일자목으로 만들면 목이 안 아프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. 나이든 노인이 왜 허리를 숙이면서 걷는 꼬부랑허리가 될까요? 그게 편하기 때문입니다. 누군들 허리를 쭉 펴고 걷고 싶지 않을까요? 근데 허리를 쭉 펴면 다리에 힘이 빠져서 주저앉게 되는데 허리를 숙여주면 다리 힘 빠지는 게 덜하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아는 것입니다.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죠? 이 또한 정형외과학 책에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 책을 보고 배운 의사나 물리치료사는 당연히 모르는 것입니다. 오직 저만 아는 진실이죠. 원인을 아니 결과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. 일자목의 원인은 일자목 자체가 아니라 목을 아프게 한 그 원인, 바로 근육입니다. 굳어있는 타겟 근육을 풀어나가면 환자는 스스로 목을 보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턱을 당겨서 목을 일자로 만들 필요가 없으니 자연스럽게 힘을 툭 빼고 있으면 원래 경추의 모습인 C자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. 이 엄청난 진실을 이해하는 사람은 일자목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환절기 활동량이 줄어드는 만큼 목과 어깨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환절기 건강하게 나시길 바랍니다.